자, 오리 시뮬레이션이라는 이제 문제인데, 음, 자, 가정을 하나 해볼게요. 어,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이 게임 개발 회사에 입사를 한 거예요. 그러면, 자, 우리에게는 성격 좋은 사수가 있대요. 음, 이렇게. 그 다음에 개발할 게임은 오리 시뮬레이션 게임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어, 개발을 도와주진 않는데요. 선임이 어, 개발을 도와주지는 않지만 조언을 해준다고 하네요. 어, 실제로 여러분들 실무 가면 조언을 해주는 사수는 여러분들 곁에 두고두고 있어야 되는 어, 사수 중에 한 명입니다. 어, 왜냐면 어, 사, <laughs> 어, 여담이긴 하지만 사수 없이 여러분들 혼자 그냥 개발자로 들어가게 되면 굉장히 힘들어요. 어, 야근, 야근도 굉장히 많아지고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이제 꿀팁은 나중에 여러분들이 취업을 할 때 면접관이 마지막으로 할 말 없냐 그런 거 물어본단 말이에요. 음, 그러면 물어보세요. 혹시 사수 있냐고. 사수 없는 회사는 무조건 거르세요. 어. 어, 돈을 여러분들이 많이 줘도 사수가 없게 되면 여러분들이 개고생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웬만하면 사수 있는 회사로 들어가시면 좋아요. 음, 어, 이거는 여담이고, 그래서 선임이 나의 개발을 도와주지 않지만 조언을 해주는 사수는 굉장히 좋은 사수다. 실제로 어, 사회에서는 어, 뭐 조언도 안 해주는 사수도 굉장히 많습니다. 똥 같은 사수도 많고. 음. 자, 여튼 사수가 여기까지 이제 짜줬대요. 어, 굉장히 친절하죠. 사수가 코드까지 짜주고, 어, 그럴 일이 거의 없지만. 그래서 음, 뭐 어, 아예 없는 건- 경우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실행하게끔 여러분들이 만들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이 상태로 실행하면 안 되겠죠. 실행만 해볼까요? 자, 실행해보면 뭐라고 해요? 자, cannot find symbol, 클래스 오리가 없다 라고 하는 거죠. 자, 클래스 오리 이거 보자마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줘야겠죠. 자, 그러면 당연히 이거 실행하면 어, 이것만 있다 해서 된다 안 된다? 당연히 안 되죠. 뭐라고 해요? method 날다 없다. 어. 어, 요거 보면 이제 어쨌든 이제 여러분들이 객체를 배웠기 때문에 오리 한 마리 만들었구나라는 생각을 바로바로 떠올리셔야 됩니다. 음, 아직도 요 개념을 여러분들이 모른다 하신 분들은 객체로 다시 돌아가셔야 돼요. 어, 객체로 다시 돌아가셔서 다시 공부하고 오셔야지, 어, 여기서 막혀버리면 다음 거, 다음 거, 다음 거 계속 막혀버립니다. 음. 그래서 어, 여기다가 이제 날다 보면 뭐다? 아, method거나. 왜냐면 int 날다, 뭐 날다를 실행한다, 뭐 그런 거 없잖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int, 뭐 예를 정 숫자를 실행한다 그런 거 마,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가로되어 있다는 거는 얘를 실행하는 거, 즉 동사로 만들어야 된다. 명사는 마다? 오리가 가진 명사적인 특성은 변수로 만드는 거고, 그리고 오리가 가진 동사적인 특성은 뭘로 만든다? method, 함수로 만들어야 된다. 그러면 어떻게? void, 그 다음에 어, 소괄호 중괄호, 함수명 소괄호 중괄호. 그 다음에 여기다가 뭐라고 쓸까요? 여기 보면 오리가 날개로 날아갑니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러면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자, 이 상태로 실행. 그러면 정상적으로 실행하면 첫 번째는 미션은 어, 여러분들 잘 깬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일 차가 끝난 거다. 자, 이 차는 뭘까요? 음, 이 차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이 차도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지금 보면 오리를 생성하고 뭐 날개 이렇게 요구 완료 여기까지는 했잖아요. 클래스와 method를 만들어서 처리를 한 거. 그 다음에 게임의 디테일을 살리기 위해서 청동오리와 흰오리를 생성하고 날개 하시오. 그러니까 우리가 클래스를 만들고 method를 만들어서 처리를 했죠. 그런데 둘째 날 출근했더니 선임이 뭐라고 하냐면, 야, 네가 조금 이걸 잘하니까 좀 더 디테일한 부분을 우리가 한번 건드려보면 어때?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 오리라는 녀석은 있지만 지금 청동오리랑 흰오리라는 녀석은 없어요. 그쵸? 어, 그러면 얘는 결국에는 뭐랑 비슷한 거예요? 요거랑 게, 굉장히 비슷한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요거 복사해서 여기다가 어, 청둥오리 써주시면 되고, 얘는 흰오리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되겠죠? 그죠? 음. 어, 이렇게 써주고 실행해보면 정상적으로 실행이 되는 거니까. 어. 자, 그러면 자, 어, 두 번째 미션도 디테일한 부분을 요구했기 때문에 두 번째 미션도 수월하게 저는 깬 거죠. 그죠? 음. 자, 그러면 세 번째 미션 한번 볼게요. 세 번째 미션. 세 번째 미션을 한번 볼까요? 자, 그러면 세 번째 미션을 한번 확인해 보면, 자, 세 번째 날이래요. 어, 선임이 야, 오리 계열의 클래스의 날다 method가 뭐래요? 야, 중복됐어 라고 하는 거예요. 나는 그냥 무심코 짰는데 선임이 당연히 저보다 일을 잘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야, 날다 method가 오리도 있고 흰오리도 있고 청둥오리도 있대요. 그러니까 method가 중복됐기 때문에 그 중복을 뭐라 하는 거예요? 제거를 해달라는 거예요. 선임은 뭐라 하냐면, 야, 앞으로 우리가 만들 오리가 백 종이 만, 넘는데 너 그 백 종의 오리 만들 때마다 이 날다 method 계속 추가할 거냐? 라고 우리 저한테 어, 얘기를 해주는 거죠. 그죠? 그러면 보면 지금 오리 클래스 만들 때마다 우리가 어떻게 하고 있어요? 날다 method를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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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추가를 해주고 있단 말이에요. 백 번이면 당연히 백 번 추가를 해줄 수밖에 없겠죠. 그럼 나중에 어, 예를 들어서 날다 method에 있는 녀석이 날개로 날아갑니다 라고 이걸 고쳐야 된대요. 그러면 어, 아니면 요걸 날개로 날아갑니다에다가 느낌표를 하나씩 다 달아달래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거를 어떻게 해요? 만약에 백 개면 당연히 백 개, 백 개 이상을 다 고쳐줘야 되겠죠. 자, 복붙은 굉장히 편합니다. 편하지만 나중에 뭐, 뭐가 따른다? 대가를 치르게 된다. 어, 번거로움이 발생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지금 중복이 몇 개 발생한 거죠? 세 개라고 하시면 안 됩니다. 두 개죠. 왜냐면 얘는 뭐예요? 중복이 아니에요. 얘는 오리지널로 갖고 있어야 되는 녀석인 거고, 그러면 당연히 중복을 제거를 해주면 되겠죠. 그쵸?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제거를 하면 무슨 문제가 발생이 돼요? 청동오리랑 흰오리에다가 날 수 있다 없다? 당연히 못 날죠. 그쵸? 그러면 날 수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해줘야 된다? extends 오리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여기도 extends 오리. 자, 이게 뭐예요? 흰 오리는 오리다, 청동오리는 오리다라고 누구한테 알려주는 거다? 자바한테 지금 알려주는 거예요. 자바한테. 자바한테 야, 흰 오리는 오리야, 청동오리는 오리야라고 자바한테 알려주는 겁니다. 자바한테. 왜요? 자바는 여러분들 흰 오리가 오리인 걸 알아요? 몰라요. 자바는 어, 그걸 모르기 때문에 직접 개발자가 얘기를 해줘야 돼요. 상속이 뭐다라 했어요? 제가 is a 관계라고 했죠. 흰 오리는 오리다, 청동오리는 오리다. 이렇게 상식을 자바한테 알려준 거다. 그러면 자, 흰오리가 오리라면 오리가 할 수 있는 건 누구도 할 수 있다? 흰오리도 할 수 있는 거고. 그러면 청동오리가 오리면 오리가 할 수 있는 건 누구도 할 수 있다? 청동오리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extends 하게 되면 오리가 가지고 있는 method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우리 눈에 보이진 않지만 이렇게 자동으로 복사가 된 거다. 이해되시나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는데 어, 이거를 굳이 이런 식으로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어떻게 하냐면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쓰는 거죠. 여기다가 청동오리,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쓰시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 어. 자, 이렇게 하면 코드가 돌아갈까요? 안 돌아갈까요? 돌아는 갑니다. 돌아는 가요. 근데 자, 생각을 해보세요. 자, 오리는 청동오리이다. 맞는 말인가요? 오리는 모든 오리가 청동오리인가요? 아니잖아요. 모든 오리가 청동오리일 수는 없잖아요. 그죠? 청동오리, 청동오리는 오리이다. 맞는 말, 틀린 말? 당연히 맞는 말. 근데 오리는 청, 청동오리다? 아니죠. 그건 틀린 말인 거죠. 그래서 오리는 청동오리라고 지금 이렇게 하게 되면 지금 A is a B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오리는 청동오리다. 그러면 상식적으로는 틀린 말이죠. 그리고 흰오리가 청동오리인가요? 아니죠. 틀린 말이죠. 그러면 안 돌아가야 되는 게 정상이지만 자바가 그걸 안다, 모른다? 자바는 그걸 알지 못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코드는 돌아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상속을 할 때 그냥 마구잡이로 상속을 하는 게 아니라 뭘 해야 된다? 신중하게 개발자가 그 is a 관계가 잘 성립되는 그 상식을 자바한테 누구 알려줘야 되는 거예요. 음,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개발자가 코드를 잘 짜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A is a B, 만약에 그게 틀린 말이다? 그러면 상속하면 된다, 안 된다? 상속하면 안 된다. 어. 그래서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어, 찝어서 설명을 어, 해줄 필요가 있다. 어. 이해되시나요? 뭔 말인지? 음. 자, 그러면 어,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오리를 일단 부모로 두고, 두고서 얘를 상속받는 구조. 자, 여기서도 여러분들이 만약에 extends 쓰기 싫으면 이엑스만 치면 돼요. 이엑스만 쳐도 어, 자동 완성이 되기 때문에 어, 뭐 이엑스 한 다음에 컨트롤 스페이스 치면 어, 자동 완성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좋은 점이 뭐예요, 여러분들? 나중에 검은 오리가 추가된다 해볼게요. 검은 오리도 날개로 날아간대요. 그러면 어떻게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만 써주면 되는 거예요. 어, 이렇게만 하면 끝나는 거죠. 그러면 고리, 검은 오리가 날 수 있어요, 없어요? 날 수 있다고 할게요. 그러면 여기에 날개가 없는데 도대체 검은 오리가 어떻게 나는 거냐 할 수 있지만 어, 아까도 말씀드렸죠? 오리가 할 수 있는 거는 검은 오리도 할 수 있기 때문에 눈에 보이진 않지만 날다라는 method가 여기에 지금 상속되어 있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네 번째 요구사항도, 세 번째 요구사항도 우리가 완료를 한 거죠. 그죠? 음. 자, 그 다음 문제. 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원리를 이해하면서 넘어가야 된다고 그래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어, 그 다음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이렇게 되어 있네요. 뭐 요구사항은 상속 사용해서 처리까지 했죠. 자, 이번에는 뭐라고 해요? 자, 게임을 어, 우리가 요구사항 삼까지는 지금 잘 완료를 했는데 우리가 일을 잘 처리한 것과는 별개로 뭐라고 하냐면 어, 게임이 어, 뭐라고 하냐면 제, 게임이 재미가 없대요. 어. 아, 뭐 일 처리 일 잘 해도 게임이 재미없어서 조기 종영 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게임이 재미가 없어서 조기 종영 될 수 있다고 선임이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자, 우리가 마지막 실험적인 의미로 고무오리를 투입을 시킨 거예요. 음. 자, 고무오리가 오리인가요, 여러분들? 사실 뭐 고무오리는 오리는 아니죠. 그런데 이 게임 안에서만 상식적으로 된다고 그냥 가정을 해볼게요. 그래서 사수가 이런 식으로 일단 코드를 짜줬어요. 음, 뭐 이거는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이거 한 번씩 읽어보시면 되고요. 어, 그래서 고무오리라고 이렇게 짜줬는데 그러면 어떻게 해줘야겠어요? 뭐 고무오리도 날개로 날아가야 된다고 하니까 클래스 고무오리 여기다가 오리, 어쩔 수 없이 이걸 써줘야 되는 거예요. 그죠? 어, 그래서 고무오리 하면은 이게 당연히 작동을 하겠죠? 자, 실행해볼게요. 자, 실행하면 정상적으로 실행이 됩니다. 자, 그러면 굳이 날다를 여기다 만들 필요가 있다 없다? 없는 거죠. 그죠? 그러면 일단은 여기까지 완료를 한 거죠. 자, 그 다음 자, 단계 단계마다 이렇게 어, 문제를 푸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뭐, 뭐라고 하는 거예요? 어, 요구사항 우리가 사까지 완료를 했더니 뭐라고요? 주말에 어떻게 어쨌든 회의를 해봤더니 이런 일이 발생한 거예요. 야, 청동오리랑 흰오리가 하늘을 나는 건 오케이래요. 어. 그러니까 얘랑 얘는 하늘을 날아야 된대요. 근데 어, 고무오리가 모니터 안에서 게임 내에서 하늘을 나는 건 좀 이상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 고무오리한테는 뭐라고 한 거예요? 야, 날다를 하면, 고무오리가 날다를 하면 저는 날 수 없어요 라는 걸 추가를 해달래요. 어. 자, 그러면 이게 어쨌든 출력했을 때 저는 날 수 없어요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그렇게 된다 안 된다? 당연히 그렇게 되는 게 없죠. 자, 그러면 날다라는 녀석이 고무오리한테는 필요할까요? 얘는 지금 날다를 오, 부모 오리 거, 부모의 오리 있는 걸 그대로 물려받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어차피 여러분들이 상속받을 이유가 없기 때문에 날다라는 method를 여기다가 다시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저는 날 수 없습니다 라고 이런 식으로 추가를 해줘야 돼요. 자, 이렇게 하면 당연히 실행이 잘 됩니다. 저는 날 수 없어요가 이렇게 나오는데, 자, 그런데 자, 여러분들 이런 상황이라면 어떻게 할래요?
지금 오리 클래스가 최상단의 부모 클래스로 자리 잡고 있죠. 군림하고 있어요. 그죠? 그 다음에 오리 클래스가 있고 그 밑에 뭐가 있죠? 고무오리가 있어요. 고무오리. 어, 그 다음에 우리가 현재는 여기에 뭐만 물려받았어요? 날다라는 것만 여기 지금 물려받은 상태잖아요. 그죠? 어. 그런데 오리 클래스 안에 뭐 날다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숨쉬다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먹이를 먹다 뭐 등등 여러 가지가 있다 해볼게요. method가. 그러면 오리가 가져야 하는 능력이 오리 클래스 안에 다 있다고 해볼게요. 뭐 굉장히 많이 한 여섯 개 정도 있다 해봅시다. 그냥 예를 들어서. 그럼 이 상황에서 고무오리가 부모가 물려준 여섯 가지 능력이 다 좋은 게, 어, 다 좋은 건데 그 중에 한 개만 얘가 마음에 안 들대요. 바로 뭐? 날다라는 method가 마음에 안 들다는 거예요. 그러면 자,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여섯 개 중에 갑자기 얘가 물려받다가 날다가 마음에 안 들어서 얘가 상속을 이렇게 끊어버리면 누구한테 손해인 거예요? 부모가 손해예요? 자식이 손해예요? 당연히 자식이 손해겠죠. 왜요? 모든 오리는 여섯 가지 능력이 다 있어야 되는데 상속을 끊게 되면 얘는 스스로 몇 가지를 만들어야 돼요? 여섯 가지를 자기 걸 다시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게 현명한 선택이에요? 상속을 받아야 돼요? 말아야 돼요? 일단 받는 거예요. 일단 받아요. 일단 빨대를 꽂은 다음에 그러면 지금 지금 요 여섯 개가 있다 했을 때 눈에 어 자, 하나 둘 하나 어, 둘 어, 이렇게 해볼게요. 그럼 여섯 개가 우리 눈에 보이진 않지만 여기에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대로 복사가 되는 거죠. 이렇게 여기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그대로 어, 눈에 보이진 않지만 그대로 이렇게 복사가 들어간다. 자, 그러면 맞춰보세요. 제가 이렇게 했을 때 고무 오리 안에는 method가 지금 몇 개 있을까요? 한 개 있을까요? 두 개 있을까요? 두 개 있는 겁니다. 두 개. 두 개. 어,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이게 덮어쓰기가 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고무오리 안에는 method가 몇 개? 한 개 있는 거예요. 어떤 거? 부모가 물려준 거 요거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만약에 이거를 요런 식으로 썼어요. 이렇게. 그러면 자, 한 개를 더 만들었으면 그럼 몇 개? 두 개 있는 겁니다. 두 개. 그런데 두 개 있어도 날다라는 method가 겹치잖아요. 그러면 얘네들 간에 서로 뭘 벌이냐면 경합을 벌입니다. 경합. 그러면 맞춰보세요. 고무오리한테 우리가 날라고 하면은 얘는 자신만의 방법으로 날까요? 아니면 부모가 물려준 대로 날까요?
자, 여러분들 사람이 커가면서 어릴 때는 개성이 없을 때는 뭐 누구를 따라가요? 부모를 따라가다가 개성이 생기면서 자신만의 스타일을 고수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지금 고모오리는 자신만의 날다가 있어요, 없어요? 있죠. 만들어줬기 때문에. 그러면 고모오리한테 우리가 날라고 하면 얘는 부모 방식대로 나는 거예요? 아니면 자기 방식대로 나는 거예요? 자기 방식대로 나는 겁니다. 그런데 자, 지금 제가 이걸 없고 고모오리한테 날라고 해요. 그런데 자신만의 방법이 없으면 누구 방식대로? 당연히 부모 방식대로 나는 거예요. 오리가 날개로 날아갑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쓰게 되면 얘는 자신만의 날다를 고수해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자, 중요합니다. 중요한 개념이에요. method overriding이라고 합니다. Method overriding. 어. 자, override는 뭐냐면 새로 내가 덮어 씌우겠다라는 의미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어, 똑같은 폴더가 있다 했을 때 그 폴더에다가 똑같은 폴더를 이렇게 덮어 씌우면 기존의 폴더 사라지잖아요. 그죠? 음. 새로운 폴더가 그 똑같은 새로운 폴더가 차지하게 되죠. 그런 것처럼 기존의 날다가 있지만 여러분들이 얘 고모오리한테 날다를 또 만들어주면 어, 얘는 덮어 씌우기가 됩니다. 그래서 이걸 뭐라고 하냐면 method overriding이다. 그러면 왼쪽에 이런 식으로 IntelliJ는 이렇게 써놔요. 여기 동그라미 표시 보이나요? 이렇게. 이게 바로 method override 했다는 표시예요. Method가 자, 여기 클릭해보면 어떤 걸 override 했는지 올라가요. 클릭해볼게요. 여기 보이죠? 바로 이렇게 올라갑니다. 지금 이 날다 method가 override 돼 있다. 누가? 얘가. 어, 그래서 어, 부모가 물려준 기능 중에서 마음에 안 드는 건 여러분들이 method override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덮어 씌울 수가 있어요. 그러면 기존 거는 어떻게 될까요? 비활성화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method overriding에서 이제 설명을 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우리가 이제 우여곡절 끝으로 고무오리를 딱 추가를 했어요. 그죠? 어, 고무오리는 날 수가 없대요. 그래서 method overriding 통해서 재정의를 지금 이런 식으로 해준 거죠. 자, 이거 지울게요. 어, 이렇게 method 재정의, method override를 이렇게 써있죠. 자, 그래서 method overriding을 통해서 재정의를 해줬습니다. 자, 고무오리를 추가했더니 뭐라고 하냐면 어, 선임이 야, 고무오리가 귀여워서 그런지 게, 게임의 동접자 수가 계속 늘어나고 있대요. 그래서 우리가 고무오리 투를 추가를 할 거예요. 자, 왜 추가하는지 아시죠? 고객의 요청을 맞추는 거예요. 맞추는 거예요. 어. 결국에는 여러분들 개발이라는 거는 어, 개발자의 요청을 맞추는 게 아니라 고객의 요청을 맞출 수밖에 없습니다. 음, 왜냐면 우리는 개발을 할 때 누구의 초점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고객의 초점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음. 그래서 어, 어쨌든 고무토 오리라는 게 추가가 됐어요. 그러면 얘도 날 수가 없대요. 어, 날다. 그러면 이게 되, 되게 해달라는 거는 어쨌든 고무토 오리는 고무 오리 계열이겠죠? 그죠? 고무 오리 계열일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얘를 만들 때 요걸 복사, 요, 요걸 복사하는 거예요? 요걸 복사하는 거예요? 얘를 복사해서 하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음.
고무토 오리. 그쵸? 자, 이렇게 하면 아주 잘 실행이 됩니다. 그쵸? 아주 잘 실행이 되죠. 그런데 자, 예상 가능한 문제가 발생을 했어요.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까요? 중복이 발생했어요. 중복. 보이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런 식으로 중복이 지금 어, 발생을 한 거다. 음. 자, 어쨌든 이렇게 하면 되는데, 자, 그 다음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그 다음에 어, 자, 이거 필요 없는 것들은 잠깐 지우겠습니다. 너무 지저분해서. 자, 요, 요거는 여러분들 이제 이해되시니까 한 번씩 읽어보시고요. 자, 이렇게 이제 했는데, 자, 고무토오리를 우리가 만들었더니 뭐라고 하는 거예요, 선임이? 야, 고무오리가 인기가 많아가지고 앞으로 고무오리 계열을 백 종이나 추가가 될 건데, 너가 앞으로 이거 만들 때마다 이거를 백 번 써야 될 건데 괜찮겠니? 이거 수정되면 또 어떡할 건데? 막 이런 식으로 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자, 어, 이 중복을 뭐라고 하는 거예요? 제거를 해달래요. 자, 여기서 우리 딜레마가 발생한 거예요. 자, 보세요. 지금 우리의 딜레마가 뭔지 아시겠나요? 우리의 딜레마는 이런 거죠. 지금 이 오리 클래스가 최상단에 있다 했을 때, 자, 좌측에는 뭐 이렇게 했다 해볼게요. 뭐 흰오리랑 그 다음에 청동오리가 이렇게 자리 잡고 있어요. 자, 얘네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날 수가 있죠. 날 수가 있기 때문에 오리 계열을 그대로 클래스를 물려받습니다. 상속을 받아요. 자, 그 다음에 우측에는 고무오리랑 그 다음에 고무토 오리가 이런 식으로 자리를 잡고 있어요. 그죠? 그러면 얘는 일단 날 수가 있는 녀석이라고 하면 오리가 누가 이득을 본다? 당연히 흰오리랑 청동오리가 딱히 할 일이 없죠. 왜요? 부모가 물려준 거 그대로 물, 가지고 가면 되니까. 그러니까 method overriding 재정의 안 해도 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얘가 날지 못한대요. 다시 오리가 날지를 못한대요. 그러면 그럼 누, 얘를 얘 능력을 물려받고 있는 누가? 얘네들이 당연히 이득이 있는 거잖아요. 왜냐면 얘네들이 재정의할 필요가 없으니까. 그럼 자, 그런데 반대로 그러면 누가 일을 해야 돼요? 당연히 얘네들이 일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죠? 제, 얘네들 method를 재정의를 해줘야 되니까. 자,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상속으로는 모두를 만족시킬 수 없는 겁니다. 자, 다시 상속으로는 모든 걸 만족시킬 수 없다. 뭐 여, 드라마 보면 여러분들 그런 거 있잖아요. 부모가 자식들이 여러 명 있는데 뭐 첫째는 이렇게 주고 둘째는 이렇게 주고 셋째는 이렇게 줬더니 뭐 보통 막장 드라마에서 마음에 들어 하나요? 아, 마음에 들어 하지 않잖아요. 어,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상속으로 부모는 뭐 다 해결될 줄 알았는데, 자, 자식들 입장에서 상속으로 문제가 해결된다 안 된다? 해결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상속으로 내가 모든 걸 해결하려 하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발생한 거예요? 중복이라는 문제가 지금 발생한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것만 기억하시면 되는데, 중복은 좋은 걸까요? 나쁜 걸까요?
자바, 자바는 제가 어떤 문법, 어떤 프로그래밍이라 했죠? 객체지향 프로그래밍이라 했잖아요. 객체지향 문법은 어떻게 하면 중복을 깔끔하게 없애느냐, 그거에 초점이 가 있어요. 모든 객체지향 문법은. 그러면 어떻게든 이거를 하나로 고쳐보래요. 어. 그러니까 중복을 제거를 해, 해달라고 하니까. 그러면 중복 제거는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고무투 오리가 누구한테 빨대를 꽂으면 되는 거예요? 고무 오리가 아니라 고무오리한테 빨대를 꽂으면 되겠죠. 그죠? 그러면 지금 현재 요 고무투 오리, 이 오리 안에는 method가 지금 몇 개 들어있는 거예요? 세 개 들어있는 거예요. 두 개가 아니라. 왜 그럴까요? 자, 지금 고무오리가 어떻게 받았어요? 오리 상속 받았죠. 그러면 이 안에 날다 method가 몇 개 있어요? 두 개 있죠. 그 다음에 그 날다 method 두 개 갖고 있는 걸 누가 물려받았어요? 고무투 오리가 물려받았기 때문에 얘는 지금 날다 method가 몇 개? 세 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안에는 결국에는 자기 방식 하나 갖고 있고, 자기 아빠 방식 하나 가지고 있고, 자기 할아버지 방식을 하나씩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얘는 총 날다 method가 세 개 들어있는 거예요. 음. 그러면 얘가 만약에 날다 method가 없으면 누구 걸로 나는 거예요? 아빠 걸로 나는 거예요. 아빠 거. 그죠? 어. 그러면 지금 우리가 보시면 상속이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 거죠. 얘가 여기에 빨대를 꽂고 있으니까. 그죠? 음. 그러니까 얘는, 얘네들은 이제 당연히 오리한테 빨대 꽂고 있고, 얘는 오리한테 빨대를 꽂고 있지만 고무토리는 누구한테? 고무오리한테 지금 빨대를 꽂고 있는 거예요. 자, 이걸 뭐라고 하냐면 복잡한 상속이라고 합니다. 어, 복잡한 상속. 그래서 복잡한 상속이라고 하는데, 자, 여러분들이 상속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일단은 이게 바로 뭐다? 복잡한 상속의 어, 폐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은 이런 식으로 문제를 푸시면 되겠습니다.